구상이 아무 짓도 안 했는데 여섯 개나 있어요.
별로 오실 수 있어요? 거기 그게 있는데.
어잉? <laughs>
<laughs>
이 저는
아, 이거, 아, 치지 마세요. 저 진짜 뒷목 잡고 내려요.
일로 그냥 밑으로 오세요. <laughs> 밑으로 오세요.
이봐요. <laughs>
<laughs> 밑으로 오세요. <laughs> 그렇죠. 나는 내가 쟤네가 저기를 어떻게 온다는 거지? <laughs> 오, 야, 야,
아, 치지 마세요. 이 사람들이 진짜 저거 뭐야? 야, 어떻게 하면 저렇게 죽여?
야! 야, 마유.
미안, 미안. <laughs>
아,
개웃기다.
구상 하나 줄게.
안녕, 난 먼저 갈게.
야, 너, 어, 야, 너 전으로 먼저 바뀌었는데?
잠깐만, 나도 뒤질 것 같은데.
<laughs> 에스엠지 탄창 같은 거 있으면 좀 주세요.
<laughs>
<laughs>
풀 나감.
나는 진짜 영혼을 다해서 다 줬구만.
야, 차 어딨어? 차 어딨어?
차 여기 안에 넣어놨어.
뭐야? <laughs> 아, 이 차 내가 구했는데 환장하겠네 진짜.
<laughs>
가자, 가자, 가자.
야, 뒤로 가야 되는데? 어느 쪽으로 가? 일로 가야지.
응?
일로 가야지.
가봐, 가봐.
어느 쪽으로 가냐고.
나한테 얘기하는 거야?
저거? <laughs> 저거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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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<laughs> 와, 인성.
저거라니. 저거라니. 저거라. 이제 인성 드러나네.
저 목소리. 저 목소리, 목소리.
<laughs> 늦었어, 늦었어.
차다, 차다, 차다.
야, 우리 망했다. 야, 우리 망했다.
안 돼, 안 돼.
<laughs> 그만.
야, 차 소리 들렸는데 근처에서?
빨리, 빨리, 빨리. 안 돼. 빨리.
야, 스카 어딨어?
야, 쟤 혼자.
한 명만, 한 명만, 한 명만.
야, 쟤! 어, 아파.
<laughs>
<laughs> 개웃겨.
어떡해.
야, 지금이야.
야, 마유, 마유.
아, 아, 미안.
너 오늘 왜 나?
가자, 가자, 가자. 탔어.
<laughs>
아, 개웃기네.
야, 두 번이나 팀킬 당했어. 미친.
딱 두 번 죽었어.
와, 개 아프네. 와, 나 인성에 숨어가지고 나 무상.
야, 야, 비켜.
근데 가운데인데, 우리? 안 돼!
차쌤 친다고 지금.
안 돼! 안 돼! <laughs> 야, 수류탄! 야, 수류탄 개자식아! 야, 쏘지 마! <laughs> 개웃기네. 아, 아파요, 아파요. 아, 바퀴 터쳤어, 저 쓰레기. 가깝다. 가자, 우리.
어, 아, 나 안 갈래. 난 안 갈래.
아니, 원 안으로 가자.
아, 원안으로?
응.
아니, 우리 버기 없어.
그러니까 누구 때문에 없잖아.
누가 미쳐가지고 바퀴를 다 터뜨려서 지금 걸어가잖아.
야, 보급 근데 가깝게 떨어졌어.
어.
야, 부분적으로 행복할 거면 그 누구도 행복하지 마.
웃기지 마. 아까 너 겁나 행복했잖아.
<laughs> 내가 행복하지,
야! 야, 저, 저 자식 진짜.
내가 행복하지 못할 거면 그 누구도 행복하지 마.
나 죽으면 다 죽어. 이거랑 똑같은 건데? <laughs> 진짜 어이가 없네.
인성 진짜 터져.